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완전 그냥 혁명의 아이템이지. 진짜 천국에서 목욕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초나 색조는 평소에 많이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리니까 좀 그 밖의 것들을 오늘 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새벽에 촬영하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같이 이렇게 수다 떨고 코 잠들면 되시겠습니다. 바이레도 핸드워시 스웨이드. 이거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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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요즘 안 그래도 손 씻을 일이 많은데 씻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엄청 건조한 느낌 없이 적당히 매끈매끈 촉촉하면서 사실 향이 다 했어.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아쉽게도 스웨이드는 따로 퍼퓸으로는 안 나와요. body wash, 뭐 핸드크림, 핸드로션 이런 거 다 쓰고 있기는 한데 뭔가 이 향이 제일 좋은 거는 핸드 워시 같아요. 물로 손을 씻었을 때 그 물향이랑 섞어서 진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계속 킁킁거리고 싶은 그런 향. 안 그래도 손 자주 씻는 요즘 저를 너무 행복하게 해준 아이템이라서 이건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집들이 선물이라든지 친구한테 선물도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다른 사람도 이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좀 선물도 많이 했던 제품입니다. 제발 이 스웨이드로 향수 좀 출시해주세요. 바이레도 요 대표님 아시는 분들 계시면 이젤이라는 사람이 너무 간절하다고 꼭 말씀 좀 어떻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르라보 샤워젤 히노키 향입니다. 이거 핸드 워시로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body wash로 이거를 꼭 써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진짜 천국에서 목욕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약간 오버하는 거긴 한데 정말 좋아요. <laughs> 내가 덕을 많이 쌓아서 천국을 갔는데 거기서 이제 목욕할 때, 온천할 때 이런 향이 분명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향이 되게 좋고 은은하게 오래 욕실에 배어요. 저녁에 샤워를 하면 다음날 아침까지 그러니까 화장실 문 열었을 때 너무 좋은 향이 나가지고 약간 욕실 방향제가 필요 없는? <laughs> 네, 효자템입니다. 요즘 외출도 잘 안 하고 향수를 잘 안 뿌리니까 이렇게 자꾸 집에서 이런 향을, <laughs> 집에서 이런 좋은 향으로 이렇게 대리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가격도 별로 안 비싸거든요. 그래서 선물하기도 되게 좋고 저 샤워할 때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이 친구 때문에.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바디 오일입니다. 오일을 바르는 거를 더 선호하거든요. 왜냐면 너무 편해서. 그리고 편한 거 대비 보습도 잘 되니까. 그러니까 얼굴보다 그러니까 몸 보습하는 게 너무너무 귀찮은데 저는 오일로 <laughs> 삶의 질을 <laughs> 상승시키고 있습니다. 좀 오일이라고 하면 되게 끈적일 것 같고 막 무거울 것 같고 해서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요거는 사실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지 않는 좀 깔끔한 느낌의 오일이에요. 매번 욕실에 두고 그때그때 보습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아이템? 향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향기를 남기고 싶을 때는 이 마사지 and bath perfuming 오일을 섞어서 몸에 발라줍니다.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인데 이거는 일반적인 오일에 비하면 좀 보습감이 조금 제 기준 아쉽거든요. 좀 우디한 향이 가미된 로즈 향이라서 얘랑 얘랑 살짝 믹스해서 쓰면은 보습감도 챙기고 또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되게 기분 좋은 향에 둘러싸여서 행복하게 잠들 수 있어요. 욕실 찐템이라고 주제를 바꿔야 되나? 아무튼 이것도 완전 혁명의 아이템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요거는 크리스탈 바디 데오드란트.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냈지? 좀 화학적인 <laughs> 데오드란트가 아니라 이거는 백 퍼센트 미네랄 솔트로 되어 있어요. 완전 천연 성분인 거죠. 샤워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건조를 해주면 <laughs> 땀도 억제되고 냄새도 안 나고 이 미네랄 솔트가 정화 기능이 있대요. 정확하게 막 어떤 원리인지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런 정화 기능을 음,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여름철에 특히 너무너무너무너무 필수템인데 이게 또 신기한 게 용량이 줄지를 않아. 이거는 진짜 계속 쓰다가 진짜 딸내미도 물려줄 수 있을 정도로 아무튼 여름에 특히 느낄 거예요. 와, 이건 진짜 찐이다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가쁜 데오드란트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어요. 너무 욕실 제품만 보여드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엔 다른 놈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말 그대로 피톤치드 스프레이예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티비를 보다가 이비에스였나? 그랬을 거예요. 집먼지 진드기? 먼지? 막 이런 특집 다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차라리 좀 빨리 넘겼어야 하는 그런 불편한 진실이었는데 <laughs> 너무 홀린 듯이 그 다큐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다음날부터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아, 저 절대 결벽증이나 이런 건 아니거든요. 저 되게 더럽다고 엄마가 진짜 이게 남자 방이냐 돼지우리냐 이럴 정도로 되게 더럽게 사는데 소파, 방석, 쿠션 뭐 그런 거를 매일매일 솔직히 맨날 맨날 하루에 한 번씩 세탁하고 건조해서 쓸 수가 없잖아요. 저는 현실적으로 그래요. 묘하게 계속 스트레스 받고 찝찝해가지고 이렇게 막 서치를 했어요. 뭐 화학적 탈취제, 뭐 계피 관련된 것들, 그 밖에 뭐 집먼지 진드기가 기피할 것 같은 그런 제품들이 나왔는데 그중에 저는 이 피톤치드 스프레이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이 피톤치드라는 게 식물이 스스로를, 그러니까 나무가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만들어내는 천연 물질이거든요. 백 퍼센트 자연 유래 성분이라서 진짜 걱정 없이 막 침구랑 옷이랑 뭐 소파, 뭐 러그 이런 거에 이렇게 탁탁탁탁 뿌리니까 마음도 편하고 실제로 탈취 효과도 있고 정전기 방지 효과도 있어가지고 진짜 몇 통씩 사가지고 야무지게 쓰고 있어요. 다음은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아비브 크림 코팅 마스크 쿨링 솔루션. 굉장히 똑똑한 마스크팩입니다. 한번 보여드리자면 일반적인 마스크팩이랑은 좀 달라요. 이렇게 두 개로 위랑 아래랑 이렇게 분리가 돼서 안에 이렇게 고영양 크림이 싹 발라져 있어가지고 피부에 이렇게 스티커처럼 탁 붙이면 되는데 이게 너무 좋은 점이 그러니까 붙였을 때 이 겉에가 되게 뽀송뽀송해요. 근데 피부에는 스티커처럼 그냥 이렇게 딱 붙여지거든요. 저는 마스크팩을 너무 좋아하지만 마스크팩을 붙였을 때는 뭔가 손이나 행동이 자유롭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어야 되니까 제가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하거든요. 이거는 겉이 뽀송뽀송하고 피부에 탁 달라붙어 있으니까 손발이 너무 자유롭고 발은 원래 자유롭지만 아무튼 행동이 너무 자유로워지고 근데 또 마스크팩의 제 기능은 또 잘해. 또 제 기능을 못하면 사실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이게 쿨링 솔루션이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좀 시원하게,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열을 내려주고 실제로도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진정용으로도 너무너무 잘 썼고 왜 우리 고무팩을 하잖아요. 좋은 앰플을 듬뿍 발라놓고 이렇게 피부 속으로 쏙 들어가게끔 위에 좀 무거운 고무팩을 해주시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도 앰플 같은 걸 듬뿍 얹고 요거를 딱 붙여주면은 이게 코팅된 듯 막아주니까 약간 고무팩 한 것처럼 좀 영양분이 쑥 들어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증발이 안 되니까. 물론 기능은 너무 좋지만 그러니까 매일매일 쓰기에는 사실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올리브영 반가격 세일이나 올리브영에서 원플원도 자주 하거든요. 저는 그럴 때 좀 쟁이는 편이에요. 피부 온도 낮추고 좀 진정에 너무 또 좋은 제품인데 코팅까지 돼 있어가지고 너무너무너무 편하다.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클로란 아쿠아민트 쿨세범 드라이 샴푸예요. 음, 여러분 머리 자주 감으세요? 저는 솔직히 매일매일 감지는 않거든요. 두피 타입에 따라 다르지만 머리를 자주 감는 게 매일매일, 특히 아침 저녁으로 막 이렇게 감는 게 또 좋은 건 아니라고 <laughs> 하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머리를 안 감았을 때 정말 정말 도움을 많이 받는 제품이어가지고 하얀 가루나 좀 날림 없는 그런 깔끔한 마무리를 주는데 제가 이걸 또 좋아하는 게 이거를 뿌리면은 두피가 되게 시원해져요.
오, 시원해. 좀 안 좋은 드라이 샴푸를 쓰면은 그러니까 두피 시원해지는 건 기대도 안 하지만 뭔가 모공이 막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피지를 흡착시켜주지만 근데 모공 막히는 느낌이 없이 오히려 두피를 시원하게 해주니까 두피 열을 내려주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것도 욕실에 계속 놓고 꾸준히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향 엄청 좋아요. 되게 상큼한 그 민트 칵테일 향 있잖아요. 그 칵테일 이름이 뭐였지? 생각 안 난다. 아무튼 그 향 나서 너무 좋습니다. 짜잔! 온열 아이 마스크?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이 브랜드를 사시라는 건 아니고요. 저 이런 온열 아이 마스크 되게 다양한 브랜드 막 사서 써보고 있거든요. 눈의 피로를 확 낮춰주는데 너무 저는 좋더라고요. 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에 왔을 때 따뜻한 걸로 눈 마사지를 하는 게 눈물샘도 좀 안 막히게 해주고 눈 안구건조증이나 눈 피로를 낮추는데 되게 효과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좀 오래전부터 이렇게 틈틈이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지금은 여행을 잘 못 가지만 저는 해외여행 갈 때도 이런 제품 꼭 챙겨가는 편이거든요. 안 돼도 되는데 또 따끈하게 눈을 또 찜질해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이게 좋습니까. 촉감도 까칠까칠한 느낌 없어가지고 그냥 맨 피부에 닿아도 막 불편한 느낌 없고 이게 은은한데 뜨끈하게 들어오거든요. 음, 지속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 간대요. 그동안 힐링하면서 딱 붙이기 너무 좋아요. 우리 뭐 손난로 같은 것도 그렇잖아요. 저온 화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막 열이 엄청 뜨거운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주의하면서 쓰는 게 좋겠죠. 저처럼 건조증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눈물샘 잘 막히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요가링, <laughs> 아사나링이라고 부르고 요가링이라고도 부르는 거. 거리두기 단계가 이렇게 상향되면서 운동하는 것도 다 문을 닫았잖아요. 사실 뭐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뛰고 걷고 이러면 좋은데 요즘 또 너무 춥고 활동량은 많이 줄고 이러다 보니까 다른 데도 다른 데지만 저는 다리가 너무 잘 뭉치더라고요. 원래도 이걸로 되게 도움을 많이 받지만 요즘 특히 너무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별거 없어. 그냥 종아리에 이렇게 쓱 끼워가지고 좀 집안일하고 좀 돌아다니다 보면 종아리 근육도 풀어주고 혈액순환도 시켜주는 운동 소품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시잖아요. 유튜브 찾아보면 다양한 어, 사용법이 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목에 끼우고 목뼈에 끼우고 이렇게 뒤로 넘어가게 이렇게 해주면은 엄청 시원해요. 많이 비싸지도 않고 이런 거 하나로 피로를 풀어줄 수 있고 스트레칭 해줄 수 있는 음, 삶의 질 상승템이기 때문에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 <laughs> 이번에는 제 치아의 컨디션과 건강을 담당해주는 제품입니다. 건강 유튜버인가? 켄트 칫솔이에요. 이거 좀 칫솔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신 분들이 좀 많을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선천적으로 막 치아가 엄청 건강한 편이 아니거든요. 좀 잇몸도 약하고. 근데 이 칫솔이 되게 좋은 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머리카락보다 <laughs> 얇은 그런 미세모가 되게 빼곡하게 차 있거든요. 이렇게 잇몸이나 치아에 닿았을 때 막 불편하고 따가운 느낌 없이 되게 부드럽고 이 사이사이 이물질 제거도 되게 잘해주고 세척하기도 되게 편하고 홈쇼핑에서는 거기 쇼호스트 분이 이거 쓰면은 뭐 치실 안 써도 된다 할 정도로 얘가 이 사이 구석구석 잘 빼준다고 하는데 저는 치실을 따로 쓰거든요. 따로 쓰지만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도 이해가 돼요. 그리고 제가 치실을 쓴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진짜 저 진짜 몇 년째 쓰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감히 제가 치실계 에르메스 라고 <laughs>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극찬하는 닥터텅스 치실입니다. 아, 제가 워터픽이라는 구강 세정제도 쓰고 있어요. 근데 그 구강 세정제를 쓰면서도 치실을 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워터픽도 제 인생템이고 쓰지만 치실도 지금까지 이렇게 겸해서 쓰고 있어요. 저도 정말 많은 치실을 써봤는데 이 치실이 특히 좋은 게 이것도 완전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 표면에 천연 꿀이 코팅되어 있어가지고 좀 도톰한 그 실이 이물질 제거도 되게 잘해주고, 왜 치실 같은 거 썼을 때 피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특히 치간 칫솔. 사용은 속 시원한데 좀 잇몸이나 치아에 자극을 주는 그런 치실들이 좀 많은데 이거는 피도 잘 안 나고 정말 부드럽게 이물질을 제거해주고 또 실도 통통한 편이라서 막 치실을 썼을 때 막 겉도는 느낌 그런 것도 되게 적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스러워서 이걸 몇 통을 썼는지 모르겠어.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야지 하면서 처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 치실 추천입니다. 이 치실도 그렇고 이 케이스도 그렇고 친환경 성분이라서 이게 버렸을 때 땅에도 잘 분해되는 그런 성분이래요. 어, 이 닥터텅스 거 한번 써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안경이에요. <laughs> 가쁜 안경. 제가 막 시력이 엄청 나쁘다던가 막 그런 거는 아니지만 운전할 때라든지 컴퓨터로 작업할 때라든지 아니면 넷플릭스 볼 때라든지 이런 블루 라이트로부터 눈을 또 보호해야 되고 또 운전 중이나 뭐 영화 볼 때 이럴 때는 또 잘 봐야 되니까 다른 것보다는 비교적 최근에 접한 제품이지만 너무 가볍고 데일리로 막 쓰기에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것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요거는 원 브릴리언트 제품이고 저는 그냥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검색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좀 몇 달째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안경이기도 하고 또 제가 쓴 안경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감사하게도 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 이쁜 거 같이 쓰자고 <laughs> 말씀드리려고 이것도 추천해봤어요. 가격도 별로 안 비쌌거든요. 쿠폰을 써서 그런 건지 아무튼 저는 이만 육천 원에 샀네요. 엄청 싸죠. 뭐 안경 알은 제 도수랑 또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는 그 렌즈로 동네 안경점에서 맞춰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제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laughs> 모자. 제가 원래는 선글라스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무래도 요즘 마스크 때문에 좀 선글라스보다는 모자를 쓰는 게 좋더라고요. 좀 가방에 이렇게 꾸깃꾸깃 넣고 쓰고 싶은 그런 모자를 찾다가 얘를 구매를 했는데 보면 이렇게 어두운 색이랑 이 베이지색이랑 이렇게 양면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그냥 이렇게 똘똘똘똘 이렇게 꾸깃꾸깃 이렇게 막 쑤셔놓고 다녀도 피면은 좀 맨질맨질하게 쓸 수 있는 모자예요. 그날그날 옷에 따라 어두운 색도 썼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베이지색도 쓰고 썼을 때 약간 낚시꾼 같기는 한데 이 챙 부분이 약간 내가 손 잡는 대로 또 이렇게 잡혀요. 그런 점도 되게 좋지 않아요? 소재도 되게 좋지만 이게 가볍거든요, 엄청. 그래서 가방에 넣었을 때나 내가 그때그때 꺼내서 쓸 때나 진짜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모자예요. 베이지색은 이런 느낌? 이런 컬러? 진짜 제 삶의 질을 확 높여준 <laughs> 또 제품 중에 하나예요. 잘밤에 갑자기 이 언니가 자기 데일리 찐템 보여준다고 <laughs> 카메라 켜고 그래서 좀 웃겼죠. 저도 좀 웃겼던 것 같아. 좀 염치 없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부족한 저 좀 잘 부탁드리고 <laughs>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시느라고 이 잘밤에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여러분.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사랑해요. 안녕.